이백육십삼 번이요. 삼십삼분의 팔을 소수로 나타낸다 라고 하는 거죠. 하는 방법은 음, 직접 나누는 방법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분모 분자에다가 만약에 삼을 한번 곱해보는 거죠. 삼, 삼 하면 얘는 구십구분의 이십사 이런 꼴이 나오잖아요. 그럼 얘는 뭘 얘기하는 거지? 구십구분의 이십사라는 거 자체가 구땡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 영 점 이사 땡땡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분모를 구십구 이런 식으로 만들어 버리면 어, 순환하는 순환 마디를 쉽게 이렇게 찾을 수 있다. 그러면 소수점 n제짜리 숫자 an, 그러면 얘가 생각하면 홀수와 짝수로 나눠 생각을 할 수 있죠. 홀수 번째는 다 뭐가 나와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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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렇게 나오고 짝수 번째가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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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그래서 <clears throat> 얘는 홀짝을 나중에 생각, 홀짝이 다르다. 홀수 번째는 이, 짝수 번째는 사 이렇게 생각하고 주어진 식은 칠분의 에이원 플러스 칠의 제곱분의 에이투, 칠의 삼승분의 에이쓰리 뭐 이런 식으로 쭉 갈 텐데 어쨌든 홀수 번째, 짝수 번째 나눠 생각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다. 그러면 홀수 번째 합, 홀합은 칠분의 에이원, 음, 그러니까 에이원에 대해 그냥 이를 쓰는 거지. 칠분의 이 더하기 칠의 어, 삼승이죠. 삼승의 이, 칠의 오승의 이 쭉 간다. 홀수 번째 합은요, 어, 첫 항이 칠분의 이고 공비가 칠의 제곱분의 일, 일 마이너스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. 그럼 얘는 음, 칠의 제곱분의 칠, 칠, 사십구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십팔 분의 칠분의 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사십팔 분의 십사 라고 할 수 있죠. 약분은 다 되나요? 사십팔 분의 십사니까 약분이 칠, 십사, 이십사분의 사, 이십사분의 칠 이렇게 나와요. 자, 그럼 짝수의 합도 구해보자. 짝수의 합은요, 칠분의, 아, 칠의 제곱분의 사로 시작하죠. 그래서 칠의 사승분의 사, 칠의 육승분의 사 이렇게 되니까 첫 항은 칠의 제곱분의 사고요. 이게 뭐야? 그 공비가 칠, 일 마이너스 칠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쓰시면 돼요. 그럼 얘는 이렇게 하면 얘도 사십구분의 사십팔 곱하기 칠의 제곱 이렇게 나오고 얘는 이렇게 하니까 사 곱하기 칠의 제곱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얘는 약분하면 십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나요? 어, 십이분의 일 이렇게. 근데 지금 우리는 짝수랑 홀수를 다 더해야 되는 거지. 그래서 십이분의 일 더하기 이십사분의 칠이다. 그럼 얘는 뭐 맞춰줘야겠네요. 이십사분의 이 더하기 이십사분의 칠, 그러니까 이십사분의 구. 삼으로 약분 되나요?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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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에 이십사, 팔분의 삼이 나온다. 최종적으로 팔분의 삼. 그래서 P 플러스 Q는 더하니까 십일, 십일 이렇게 나오네요. 네. 여기서는 홀수 번째와 짝수 번째를 나눠서 합한다. 이 개념이 약간 어려울 수 있어요. 이 개념을 좀 다시 생각해 보세요.